자칭 시즈 전문가 지산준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녹화 되고 있고요. 오늘은 이제 뭐죠? 지젠느, JIGN, GIGN 이라고도 하고 지젠느라고도 부르고 다양하게 읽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레벨이 307인데 제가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레벨 130대까지 캐주얼만 돌리면서 룩만 했어요. 정말로다가. 그러니까 저는 옛날부터 이렇게 스트라이커가 아니고 안에서 서포트 해주는 서포터로서 역할을 항상 해왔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도 굉장히 룩을 많이 합니다. 저는 뭐 할 거 없으면 룩해요. 근데 룩이 정말 언제나 좋은 것 같아요. 언제나. 이 게임 여러분들 착각을 하시는 게 게임이 헤드 한방 게임이잖아요. 헤드 맞으면 그냥 한 방에 죽어요. 이제 방어력이 그래서 의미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근데 룩이 그게 아니래요. 플레 상위권, 플레 1, 심지어 다이아까지는 안 되겠죠. 근데 이제 한 플레 2, 플레 1까지도 이 룩이 이 승률이 굉장히 높답니다. 일단 <clears throat> 그 이유가 총알 한 발 한 발, 한 발 안 맞고 맞고 차이로 죽고 안 죽고, 그리고 무조건 부상이거든요. 헤드 아니면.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쓰기 좋고 총도 아주 준수하고요. 총 뭐 요즘에 MP5가 너프가 돼서 뭐 안 좋다는 얘기도 있지만, 하지만 그래도 쓸만합니다. 연사력도 준수하고 반동도 거의 없고요. 이 샷건도 가끔씩 쏩니다. 대전 대통령 전용기 캐주얼 같은 데서는 이 샷건 쓰는데, 애들 나가 떨어집니다. 얘는 그냥 중거리 한 15m에서도 잘 맞으면 그냥 한방샷입니다. 한방샷. 이 리볼버가 있는데 사실 이 리볼버는 버프를 좀 주긴 했어요. 이번에 반동 버프를. 근데 제 생각엔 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옛날에 몽타뉴 리볼버가 좋았던 적이 있지만 지금은 안 좋아요. 하지 마세요. 무조건 권총은, 지젠느 권총은 P9로 그냥 고정해 놓으세요. 알겠죠? 룩 방탄 때문에 졌다 이겼다 말 나와요. 그러니까 그 한 발 차이. 이 게임은 진짜 헤드샷을 본인이 뭐 헤드라인을 노려서 쏜다고 하지만 그래도 몸을 맞출 때가 있단 말이죠. 근데 그 한 방 차이 때문에 안 죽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 중요한 게 제가 닥이랑 좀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닥이랑 룩이랑 할 때 제가 닥보다는 룩을 좋아하는 이유가, 룩은 깔고 다 먹으면 돼, 팀들이. 그리고 내가 나가서 죽든 말든 상관없어. 근데 닥은 내가 닥을 픽해놓고 먼저 죽으면은 닥은 의미가 없어요. 그냥 이 자극제 권총 세 발을 못 쓰고 죽는 거야. 그러니까 내 생각은 그래요. 이거 닥으로 스폰 킬을 많이 나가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도 나쁘지 않은 운영 방법입니다. 저는 근데 이제 안에 안전하게 들어 있으면서 앵커 역할을 해주다가 로머가 들어오거나 돌아와서 살아 돌아오거나 우리 팀이 좀 총을 맞았다 싶으면 그냥 쏴주면서 자기는 끝까지 살아남아야 되는 그럼 좀 이제 어떤 압박감이 좀 있는 캐릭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laughs> 늘 얘기하지만 도구나 특능을 다 쓰고 죽는 걸 전 좋아해요. 굉장히. 그래서 써마 어차피 하나 다 뚫어서 이제 뚫을 데도 없는데 그냥 어디 하나 그냥 써마 하나 더 버텨서 두 개 다 써버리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막 그거를 안 하면 막 잠이 안 오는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스폰 킬을 하려면은 룩으로 하는 게 저는 추천드립니다. 근데 또 닥으로 스폰 킬을 하는 사람들이 스폰 킬을 또 잘하더라고. 막 계속 이 stim 맞아가면서. 그래도 저는 룩으로 스폰 킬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닥은 이제 룩을 누군가 했을 때 <laughs> 그때 저는 보통 닥을 합니다. 이 두 명이 같이 이렇게 하면 룩닥이 있으면은 시너지가 굉장히 커요. 닥이 혼자 있거나 룩 혼자 있으면은 그냥 그저 그런데 이 둘이 같이 있으면 시너지가 커. 왜냐면은 방탄으로 방어력이 높은 체력을 얘가 또 채워주는 거잖아. 그래서 이 둘이 시너지가 굉장히 큽니다. 얘네도 어떻게 보면 같이 가는 친구들일 수도 있어요. 얘네 둘은 총도 똑같고 특능만 좀 다르고 그냥 무난해요. 좋습니다. 저는 항상 그냥 할 거 없으면 얘네 둘 추천드립니다. 아주 초보자들한테 좋고 초보자들 뿐만 아니고 중수, 고수까지 다 좋은 캐릭터. 그러니까 적극 추천드립니다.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어떻게 보면 버프를 먹었어요. 닥이. 닥이 이제 부상이면은 체력이 20으로 살아나거든요. 옛날에 50이었는데. 근데 이제 옛날에 지금이나 옛날이나 똑같이 닥은 75인가? 지금 살리면은 그냥 닥으로 살리면 그죠? 75인가 그러잖아요. 그리고 이제 트위치를 보면요. 옛날에는 이제 트위치가 하나, 감전 드론 하나에 기본 드론 하나 이렇게 쓰고 그 감전 드론 하나 15발이었거든요. 근데 보통 그 15발을 다 못 쓰고 터져요. 그게 보통은. 근데 이제는 5발 5발 두 개로 바뀌었죠. 그리고 이 트위치 드론만 유일하게 미라를 부술 수 있어요. 이 미라가 이 게임의 모든 중심에 있거든요. 요즘 이 메타라는 게. 근데 그걸 부술 수 있는 유일한 카운터가 트위치입니다. 트위치. 그래서 그리고 이 F2 총이 피해가 37이지만 이 연사력 980에 반동만 좀 제가 본인이 제어를 잘한다면은 개셉니다. 거의 애쉬 다음으로 이렇게 사기총입니다. 그리고 이 417은 제발 거들떠도 보지 마십시오. DMR이 이 게임에서 안 좋은 축에 속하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 417은 데미지도 준수한 편도 아니면서 장탄수가 10발이에요. 쓰지 마세요. 그냥 쓰지 말라면 쓰지 마세요. 그리고 이 공격팀 샷건 자체가 운영하기가 힘듭니다. 공격팀은 샷건을 운영하는 그 오퍼가 없어요. 그러므로 웬만하면 쓰지 마시고요. 웬만하면 그냥 F2 고정입니다. 트위치는. 417 하는 트위치 있다. 그러면 바로 혼내세요. 쓰지 말라고. 아, 그리고 이번에 그 룩닥 얘기해야겠네요. 룩닥 그 P90 있죠, 여러분들. P90이 아, 이게 참 이게 연사력도 되게 준수하고 데미지가 또 너무 낮아. 그리고 반동이 꽤 심합니다. 쓰시면 알겠지만 이 룩닥이 기본적으로 중거리전을 하는데 반동이 심하기 때문에 어코그를 껴봤자 반동 때문에 못 죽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데미지가 약해가지고 좀만 멀어져도 안 죽어. 저기 본인이 헤드를 잘 맞춘다, 반동 제어를 잘한다 하면 P90 드세요. 근데 앞으로 좀 이제 MP5보다는 P90을 많이 들게끔 하는 그런 식으로 유도를 하는 것 같아요. MP5로 너프를 하는 것을 보니까. 그러니까 MP5보다 P90 운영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가 들어봤는데 아, 못 쓰겠어. 근데 너무 반동이 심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몽타뉴. 여러분들 그 방패 버그 막 많고 방패 막았는데 뒤지고 막 그런 경험 많지 않습니까? 방패가 되게 이 게임이 건국 이래, 건 게임 이래 여태까지 골칫덩어리인 게 방패 오퍼입니다. 옛날에는 이 몽타뉴에다가 리볼버를 들면은 그냥 끝장났었어요. 로머들이 다 죽어나갔어, 몽타뉴한테. 지향사격이 지금보다 2배, 3배는 더 잘 맞았어요. 그냥 10m 안에 있는데 몽타뉴가 있다? 그럼 바로 그냥 째야 됐어요. 그냥 도망갔어야 돼. 로머가 뒤도 안 돌아보고. 갑자기 이걸 딱 풀고 그냥 팡팡 쏘면 팡팡에 두 방 중에 한 방이 맞아, 리볼버를. 리볼버 데미지가 78이거든요? 이거 그냥 빈사. 그냥 팡팡 하면 한 방이 맞아. 그 정도로 잘 맞았어요. 그래서 옛날에 개사기였는데 요즘에 너프를 좀 먹고 지향사격 너프 먹고 리볼버 지향사격 너프 먹고 반동 좀 줄여주긴 했지만 리볼버 거의 못 쓸 정도로 너프 먹어가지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운영 자체가 잘못됐지. 운영 자체가 그냥 로머 잡는 <laughs> 캐릭터로 나온다는 거, 그거는 블리츠가 하는 건데, 몽타뉴는 일단 어그로 핑퐁으로 하는 캐릭터인데 옛날에 좀 메타가 잘못됐다 싶어서 이제 바꾼 거죠. 그러니까 옛날 얘기는 그만하고 요즘에 이제 몽타뉴는 일단 초보자가 절대 잡으면 안 되는 오퍼입니다. 그리고 솔랭보다는 다인큐에서 굉장히 활용하기 좋고요. 솔랭도 본인이 잘 쓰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그 AOS에서 보시면은 탱커 역할, 이렇게 최대한 이니시 많이 걸어주고 안 죽고 빠져나오거나 안 죽고 들어가주거나, 그러니까 죽으면 안 돼요. 이 몽타뉴도 죽으면 안 되는 그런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애들이 운영하기가 힘든 애들이에요. 제가 말씀드린 애쉬는 죽어도 돼요. 본인이 그냥 1, 2kill 못하고 하고 그냥 상관없이 그냥 할 거 다 하고 죽으면 되는데 이 친구는 최대한 죽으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죽으면 안 돼. 무조건 다 죽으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애쉬는 죽어도 별 타격이 없는 애예요. 그냥 좀, 아, 한 명이 없어졌구나 하는 건데, 몽타뉴랑 뭐 서마이트가 죽으면은 큰일 나, 팀한테 타격이 있는 애들이에요, 얘네들은. 근데 이제 아무튼 몽타뉴는 특히나 더 본인이 먼저 이렇게 잘하는 몽타뉴일수록 그러니까 위치 선정이나 어떤 어그로 끄는 거나 이 풀 때와 이 방패를 풀 때와 방패를 내릴 때 그 타이밍을 잘 알고 있어요. 그게 근데 일일이 설명하기 힘들고요. 그러니까 이 게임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이 게임을 많이 해봐야 그 타이밍을 좀 알고 계시고 알아 그 타이밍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이 아, 나는 몽타뉴 총 막아서 너무 좋아해서 하시는 분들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쉬운 것 같은데 진짜 어려운 캐릭터예요. 근데 또 티도 안 나. 점수도 많이 안 주고. 하지만 이 몽타뉴 잘하시는 분이 잡으면은 진짜 엄청 까다로워요. 그러니까 딱 봐도 내가 방어팀인데 몽타뉴 잘하는 사람이 잡는 거랑 못하는 사람이 잡는 거랑 차이가 딱 나요. 잘하는 사람이 몽타뉴 잡잖아? 다가갈 수가 없어. 무서워요. 그렇기 때문에 고수분들이 많이 쓰셔야 된다. 어떤 이 게임의 흐름을 파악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 그래서 재밌습니다. 재밌어요. 저 같은 고수들만 할 수 있는 거예요. 뻥 안 치고. 진짜로. 진짜로 여러분들 진짜 웃지 말고 들어요. 아까 탱커님 내가 몽티 하는 거 봤는데 역시 달라. 역시 달라. 그러니까 그게 있어. 그러니까 잘하는 몽티는 그 여러분들 그 바둑에서 이렇게 사선으로 딱 두는 거 있죠. 막 이렇게 뭐라 그래. 이거를 딱 신의 한 수처럼 그 공수를 동시에 하는 그 곳에 딱 두잖아. 그냥 이렇게 하나 두고 그 위에 하나 두고 그 위에 하나 두고 하지 않고 보통 고수들은 이렇게 두고 여기 딱 여기다 두고 여기 두면 여기다 두고 여기다 두고 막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하잖아요. 몽타뉴는 이 시즈판을 본인의 장기판으로 볼 수 있는 사람이 해야 돼. 아시겠죠? 머리에 그게 그려지는 사람이 해야 된다고. 팀이 누가 죽고 누가 지금 들어가고 있고 어디서 breaching 되고 있고 어디가 어그로 끌려 있고 내 뒤에 누가 있고 이걸 다 파악을 할 줄 아는 사람이 해야 됩니다. 저 같은 탱커님 같은. 제가 제일 <laughs> 좋아하는 지젠느라 가지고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제가 많이 애정을 가지고 플레이하는 부대인 만큼 굉장히 저 같은 서포터 스타일에 맞는 캐릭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초보자부터 고수까지 두루두루 다 즐길 수 있는 오퍼고요. 그러니까 매우 올라운더입니다. 이것도 매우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또 지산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빠이빠이.